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삼 장, 여호수아서 삼 장 칠 절서부터 십삼 절까지. 여호수아서 삼 장 칠 절로 십삼 절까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로 알게 하리라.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또 말하되 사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서 계시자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정령히 쫓아내실 줄을 이 일로 너희가 알리라. 보라, 온 땅의 주 언약궤가 너희 앞서 요단강으로 들어가리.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매 지파에 한 사람씩 십이 명을 택하라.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져 쌓여 서리라. 아. 어, 오후 시간에 여러분께 설명해드리는 말씀의 제목은요, 기적을 만드는 자입니다. 기적을 만드는 자. 이 시간도 잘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성도님들은 기적을 날마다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러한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이랬죠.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러면 어, 오늘 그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이야기는 여호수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부분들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호수아서를 이제 접어놓으시고 여기를 접어놓으시고 신명기서 삼십이 장입니다. 삼십이 장을 펴놓으시고 제가 이제 그 삼십이 장의 설명을 여러분께 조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신명기 삼십이 장. <clears throat> 어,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이 무려 그 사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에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 생활을 했지요. 그런데 이제 광야 생활을 할 때를 우리가 두어 가지만 한번 이렇게 짚어보도록 합시다. 광야 생활 할 때다고. 첫 번째는 어, 이스라엘 민족과 아말렉 족속과의 전투가 있었죠. 전투. 그럴 때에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이스라엘 민족이 이겼고 모세의 손이 내려가면 이스라엘 민족이 졌습니다. 여기에서 그 아말렉이라는 그 나라는요, 어, 여기가 이제 애굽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있고 홍해 바다가 이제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가나안 땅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민족이 홍해 바다를 건너 가지고 광야에서 여기에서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이렇게, 어, 사십 년 동안 여기서 살았다고. 그런데 아말렉이라는 그 나라는, 에, 어떤 그 이렇게 특정하게 소득을 두고 그러니까 농사를 짓는다, 산업을 하-, 이래서 이제 먹고 사는 사람이 아니고 이런 데서 오가는 행인들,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쳐서 뭔가를 빼앗아서 먹고 사는 그런 사람들이죠. 그래서 아말렉은 군대가 상당히 강하고 또 아말렉 사람들은 싸움에 능한 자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민족과 아말렉 사람과 이렇게 전투가 딱 벌어졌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한테 어, 모세야, 네 손을 들면 이스라엘 민족이 이기고 네 손이 내려가면 아말렉이 이길 거다 이랬다고. 그러면은 힘으로 보았을 때 이스라엘 민족은 어, 애굽이라는 그 나라에서 종노릇 했던 자들이죠. 때문에 이 사람들은 어, 전투에는 그렇게 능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건물을 짓는다. 사십 년 동안 해온, 아, 사백 년 동안 해온 일이니까 잘하겠죠. 농사를 짓는다. 잘하는 일입니다. 근데 전투는 잘 못해. 그럼 이제 전투를 잘하는 군대와 전투를 잘 못하는 군대, 이 두 군대가 싸우게 되면 볼 것도 없이 전투를 잘하는 군대가 이긴다는 거지. 하나님의 얘기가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모세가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긴다라는 그 말은 사람의 힘이 전투의 승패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이 전투의 승패를 결정한다, 그런 뜻이죠.
하나님의 말이 전투의 승패를 결정한다. 그럼 이스라엘 민족은 실제로 그 싸워가지고 모세의 손이 올라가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이겼습니다. 모세가 팔이 아프잖아. 모세의 손이 내려오니까 아말렉이 이겼다고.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꾀를 냈죠. 아론과 훌이 우리 꾀를 좀 내가지고 모세의 손이 내려오지 못하도록 하자. 그래서 꾀를 냈는데 그 꾀가 모세는 의자에 앉게 했죠. 돌 갖다가 앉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론과 훌은 양쪽 옆에서 모세의 손을 이렇게 잡았다고. 그 모세의 손을 잡았으면 모세와 같이 서 있으면은 세 명이 다 손을 들고 서 있으니까 팔이 아플 수밖에 없지. 근데 모세가 앉고 손을 올리면 아론과 훌은 서 있는 상태에 손을 잡을 수 있는 거니까 이 사람들은 팔이 안 아프겠지. 그 꾀를 내가지고 모세로 계속 손을 들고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이스라엘 민족이 이겼다라고 나와 있죠. 이 말은 출애굽기 십팔 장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스라엘 민족이 사건을 통해서 지네들은 힘이 없는 자, 지네들은 종이라는 사실을 잘 알죠. 사백 년 동안 겪었던 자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아말렉 사람들은 전쟁을 잘하는 자, 힘이 있는 자임을 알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전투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이겼다라는 그 얘기는 전쟁의 승패는 지네들의 힘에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 혹은 하나님의 뜻에 있다는 것을 알았겠죠. 한 가지. 또 한 가지야. 이제 그 어, 이스라엘 민족이 배가 너무 고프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모세한테 얘기해서, 모세여, 우리한테 먹을 걸 달라 이랬다고. 그때 모세가 기도하죠. 하나님, 먹을 걸 주세요. 어, 광야야. 그 아버지 대답이, 내가 아침마다 하늘에서부터 만나를 내려서 너네들로 먹게 하겠다. 어, 너희는 하루치 분량만 거두어서 먹고 많이 거두지는 말라 그랬죠. 근데 그 다음날 실제적으로 하늘에서 만나가 내려서 이스라엘 민족이 만나를 거둬 먹는데 사십 년 동안 거둬 먹었죠. 그 성경에서는 여리고 성에 들어가서 가나안 땅의 열매를 먹었을 때 만나가 그쳤다 이랬다고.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었습니다. 이 사건 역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된 거니까 그 말씀이 이스라엘 민족한테 만나를 주었다가 되는 거겠죠. 두 가지 예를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신명기서 삼십이 장에서는 여기에 어 이제 모세가 때가 되어져서 하나님께로 갈 때가 됐습니다. 그 마지막 연설을 하지, 연설. 마지막 강의를 합니다. 강의를 할 때에 모세가 한 말 가운데서 재밌는 말을 하셨, 했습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팔 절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자가 열국의 기업을 주실 때에 인종을 분정하실 때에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대로 민족들의 경계를 정하셨도다. 구 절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 택하신 기업이로다. 여호와께서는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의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고 보호하시며 자기 눈동자 같이 지키셨도다 그랬죠. 그럼 여기 이제 아버지께서 열방 그랬으니까 나라가 많잖아 다. 이 가운데서 이스라엘을 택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그리고 그 이스라엘을 자기의 눈동자 같이 지켰다 이랬다고. 눈동자. 그 눈동자 같이 지켰다 해서 눈동자를 보호하는 것은 뭐가 눈동자를 보호하는 거예요? 예? 눈동자는 뭐가 보호해? 크게 좀 얘기해봐요. 눈꺼풀이 보호하지? 그러니까 눈꺼풀과 눈동자를 합쳐가지고 눈 그런다고. 눈꺼풀과 눈동자를 합쳐서 눈. 근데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눈동자처럼 보호하시니 해서 처럼이라는 그 말은 예를 든 거죠. 예. 눈동자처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눈이라는 것은 눈꺼풀 안에 있는 게 눈입니다. 눈꺼풀이 눈동자를 보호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보호했다 이랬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자기 눈에 눈동자처럼 보호했다 그랬으니까 어, 이 눈동자를 다른 자가 와가지고 찌른다. 또 다른 자가 와가지고 눈동자 속에다가 뭐 가시를 집어넣는다. 이럴 경우에 어, 눈동자의 주인은 눈동자의 주인은 이것을 못 들어오도록 방어를 하겠죠. 여러분들도 어, 이렇게 이제 바람이 막 부는데 또 막 이렇게 먼지가 날리는데 근데 가면 자신도 모르는 새에 손을 가린다거나 또 이제 안경인 사람 안경을 끄지요. 쓴다고. 그래서 이제 스스로 눈동자를 지킨다는 겁니다. 근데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눈동자처럼 지킨다 이랬어. 눈동자처럼. 이거 기억해 놓으세요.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어, 잠언서 칠 장을 봅시다. 잠언서 칠 장. 잠언서 칠 장. <clears throat> 잠언서 칠 장 일 절서부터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명령을 네게 간직하라. 내 명령을 지켜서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해서 이 절 말씀에 내 아들아, 내 명령을 지켜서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해서 이제 눈동자가 어떻게 보호받는가를 대충 아셨죠? 그럼 여기서 잠언서 칠 장 이 절 말씀에서는요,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랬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을 우리 갖고 있는 눈동자처럼 지켜라 이렇게 얘기를 했죠. 이유야 이유. 왜 그러냐? 삼 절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해서 이것은 뭘 뜻하는 겁니까? 법, 내 법, 이것을 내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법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 그럼 여기에서 얘기하는 하나님의 법과 그 다음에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말, 명철이 너를 지킨다는 거죠. 다시 읽어보자고. 깨닫기를 바랍니다. 삼 절입니다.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사 절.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오 절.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해서 여기에 이제 음녀가 나오고 이방 계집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방 계집은 뭐, 어, 깨닫기 쉬운 말입니다. 이방 여인이 되는 거니까. 또 이제 여기서 특별히 이방 여인 그러면은, 어, 음탕한 여자도 여기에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 음녀라는 말 가운데는, 어, 육으로 봐서 음녀도 있지만 영적으로 봐서도 음녀가 있다는 거죠. 그럼 성경에서 말하는 음녀라는 것은 영적으로 무엇을 가리키는가? 요한 여기 칠 장 접어 놓으시고 요한계시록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입니다. 계시록 십칠 장 어, 일 절서부터 읽겠습니다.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가로되 이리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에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그러니까 음녀가 많은 물 위에 앉았다는 겁니다. 오 절 그 이마에, 음녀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 그랬으니까 바벨론이라는 그 이름이 쓰여져 있다는 거죠. 그럼 바벨론은 어디냐? 십팔 장입니다. 십팔 장 이 절입니다. 힘센 음성으로 외쳐 가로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 이랬단 말이에요. 그럼 바벨론은 여기 보니까 바벨론은 바벨론 이렇게 나와 있죠. 바벨론은 음녀다, 음녀. 그 다음에 또 바벨론은 귀신의 처소 그랬다고. 그 다음에 더러운 영이야. 더러운 영들이 모이는 곳이 바벨론이다 이랬다고. 그 음녀 안에는 바벨론 빼버리면 귀신도 있고 음녀 안에는 더러운 영들도 가득 채워져 있다 그 뜻이지. 그럼 잠언서 칠 장이야. 잠언서 칠 장, 칠 장에서 이것이 음녀에게서 너를 지킨다 그랬으니까 이것이 이러한 더러운 영들에게서 너를 지킨다 이 말이죠. 귀신 가운데 너를 지킨다, 더러운 영들 가운데 너를 지킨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어, <clears throat> 어, 잠언서 칠 장 말씀을 통해서 너는 내 법, 하나님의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그 다음에 너는 지혜를 향하여, 너는 명철을 향하여 네 친족이요 네 누이라 하라 그랬죠. 그것이 그러면 이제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명철이 그것이 너를 지켜서 너로 하여금 귀신의 처소에서 더러운 영들의 모임 가운데서 너를 지킨다 이 말이다고. 그 결과적으로 너를 지키는 그것은 하나님의 법이 지킨다 그 말이죠. 하나님의 지혜가 지킨다 그런 뜻이고 하나님의 명철이 너를 지킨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된 거죠. 그래서 성경적으로 보니까 너를 지킨다 해서 너를 지킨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명철이 너를 지킨다 이랬어. 아까 신명기 삼십이 장입니다. 거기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의 눈동자처럼 지킨다 해서, 그러면 이제 하나님은 추상적이죠. 하나님, 하나님 어디 있어?
대답들은 다 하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내 맘에 있다, 네 맘에 있다. 대답은 다 해. 근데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지키느냐는 설명이 안 되잖아. 그냥 말로만 하나님이 나를 지킨다 이런다고. 근데 지금 성경을 살펴보았더니 하나님을 지키는 데에 하나님의 법도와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명철이 나를 지킨다 그랬으니까 구체적으로 어떻게 지킨다가 이해가 된 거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이 나를 지킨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은 아까 이제 그 여호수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아말렉 군대와 싸울 때입니다. 그럴 때에 어, 모세가 손을 들면 여호수아가 이기고 모세가 손을 내리면 여호수아가 졌다고. 그 여호수아를 이기게 만든 것은 하나님 말씀에 모세야 네가 손을 들면 여호수아가 이긴다라는 그 말이 여호수아를 이기게 만든 거니까 그 말이 지키게 되는 거죠. 설명된 거예요? 어. 다른 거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호수아서 이 장을 보자고. 여호수아서 이 장. <clears throat> 이 장 일 절입니다. 여호수아서 이 장 일 절. 이건 다 같이 읽어보자고. 시작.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 정탐으로 가만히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에 유숙하였더라. 눈의 아들 여호수아한테 별호가 하나 있죠. 눈의 아들. 눈의 아들. 그러면 이제 눈을 설명했습니다. 눈동자를 지키는 것은 눈꺼풀이야. 이 두 가지 합쳐가지고 눈 이런단 말이에요. 그럼 눈의 아들이란 그 말은 이것을 여러분께 설명해 드린 대로 하면 말씀의 아들이다 이 말이지. 이해됐어요? 말씀의 아들. 그러니까 말씀이 여호수아를 지키고 말씀이 여호수아를 눈동자처럼 지키고 그러니까 눈의 아들이라는 그 말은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그럼 여호수아라는 사람은 어 하나님께서 눈의 아들 그랬으니까 여호수아의 마음이나 여호수아의 삶은 하나님 말씀 안에 있는 자라는 의미로 눈의 아들 그랬으니까 그 자는 항상 하나님 말씀 안에 있는 자가 되었다 그 뜻이지요. 그런 얘기다고. 여기서 모세라는 사람이 현재의 상태가 눈의 아들로 있는 자예요. 눈의 아들 여호수아, 하나님 말씀 안에 있는 여호수아. 그 여호수아가 여호수아서 삼 장에서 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한테 얘기하기를 여호수아야, 제사장이 법궤를 메고 요단강 물에 발을 잠그면 그때에 요단강 물이 끊어지고 쌓여 서리라 라고 얘기했어. 그 여호수아는 눈의 아들이니까 그 말이 그렇게 될 것에 대해서 의심이 전혀 없겠죠. 여기를 봅시다. 아버지께서 얘기할 때에 어, 여기가 이제 갈릴리 호수, 여기가 사해바다입니다. 그 아버지가 얘기하기를 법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요단강 물가에 들어가서 밟고 서면, 이렇게 물만 대면 이 말이다고. 물만 대면 물이 끊어진다는 거지. 그래서 갈릴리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은 쌓여 쓴다는 겁니다. 쌓여 쓰고, 그 다음에 사해로 흘러가는 물은 그냥 흘러들어가고 이 말이다고. 그리고 여기가 마른 땅이 될 거다 이 뜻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리로 건너간다 그 말이다고. 그러면 쌓여 선다라는 것은요, 이런 뜻입니다. 여기 이제 그 컵이 있죠. 그 우리의 생각으로는 여기다가 물을 부으면은 물이 넘치는 게 우리 생각이지. 또 이게 사실인 거고. 근데 쌓여 선다라는 그 말은 물을 부으면 물이 위로 이렇게 계속 쌓여 선다 그런 뜻입니다. 그럼 이제 여호수아한테 아버지가 말씀하시기를, 여호수아야, 제사장의 발이 물가에 닿으면 그러면은 물이 일어나 쌓여 서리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럼 여호수아는 눈의 아들이니까 이 말을 아버지가 했을 때의 그 말이 에, 요만큼이라도 의심이 없는 말이 되겠죠. 그리고 그 무조건 속에 믿어지는 말이야 그게. 그 말이 예, 물을 쌓여 서게 만들고 그 말이 아말렉과 싸워서 이기게 만들고 그런 거니까 그 말은 여호수아가 백 퍼센트 믿는 말씀이라고. 설명됐어요? 여호수아 삼 장 읽어보겠습니다. 삼 장 <clears throat> 어, 십사 절입니다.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행하니라. 요단이 몸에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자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심히 멀리 사르단에 가까운 아담의 변방에 일어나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그랬으니까 어, 갈릴리 호수로부터 내려오는 물은 쌓여서 섰다라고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염해, 사해가 되는 겁니다. 사해. 사해로 흘러가는 물은 다 흘러 들어가서 물이 여기에는 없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양은 여호수아가 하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믿고 그대로 했더니 이렇게 되었다 이 말이다고. 그러면 기적은 나한테 있는 거예요? 말씀에 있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기적은 나한테 있는 게 아니고 말씀에 기적이 있다고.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그 말씀에서 요구하는 대로, 그러니까 말씀이 요구하는 것은 병든 자도 손을 얹어라, 말씀이 요구하는 거죠. 또 말씀이 요구하는 것은 어, 귀신을 내어 쫓아라, 말씀이 요구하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같이 이런 그 믿음을 가지고 아픈 사람한테 손을 얹으면 병이 떠난다가 되겠죠. 그게 기적이다고. 또 이제 에, 아까도 이제 우리 그 이상희 성도님한테 그 오랫동안 내가 이제 그 뭡니까 테이프를 줘가지고 듣게 했다고 그랬더니 하여튼 승질이 느긋해가지고 지금까지 들었어. 그 이제 오늘 내가 이제 불러서 요번 주에 또 숙제를 해가지고 오라 그랬습니다. 숙제를 줬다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 해봤더니 자기가 공부한 대로 된 거지, 이게. 공부한 대로 됐어. 그래서 내가 지금 숙제를 낸 게, 그 이제 다음에 해가지고 오면 또 간증해 드릴게. 신비스러운 걸 또 냈다고. 그러면은 이제 <clears throat> 자기한테는 능력이 없는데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대로 해보니까 나타난 거니까 말씀이 능력이지 내가 능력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거를 지금 하여튼 오래됐어. 일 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서. 그 벌써 한 삼, 사 개월이면 끝날 일을 그렇게 늑짝지근하게 이렇게 오래 간다. 이게 성격이 원래 느려. 원래 지네 엄마도 그래 느리다고. 예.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어, 그 느려, 느린 성도님이 까뜩해서 느려 터진 애라고 할 뻔했네. 성도님이 <laughs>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니까 사건이 나타났죠. 그것은 그 사람에게 능력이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 자체가 능력이니까 되는 거다고.
그 말씀은 항상 있잖아. 항상 이렇게. 항상. 이천 년 전서부터 해놓은 예수의 말씀이 이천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에 항상 있었던 거죠. 그 말씀을 누가 믿음으로 갖다가 여호수아처럼 쓰느냐에 따라서 기적이 되기도 하고 기적을 나타내지 못하기도 하고가 되는 거다고. 설명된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 하나로교회 성도님들은 이런 것들을 잘 좀 이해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을 아버지가 눈동자처럼 지키는 자니까 여러분들도 여호수아가 되는 거다고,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런 은혜와 믿음 가운데 있으면 날마다 기적을 눈으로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이제 시간이 이렇게 지나면서 어, 상황이, 여러분들의 그 사회생활적 상황이 추상적인 것이 되어지면 안 되는 거다고. 추상적인 거. 그럼 추상적이라는 것은 뭘 뜻하는 거냐 하면, 여러분들이 그 임마누엘 그러면 하나님 우리 함께 한다야. 그것이 추상적인 말이 돼버리면은 함께 한다는 아는데 함께하는 전능자가 역사하는 건 못 봐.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열심으로만 신앙생활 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믿고 하는 게 아니다고. 이해되세요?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잘 이해하셔가지고 예, 날마다 기적을 만들어내는 이러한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